이번 주는 본격적인 겨울 날씨에 접어들 것으로 보입니다. 내일부터는 많은 비와 많은 눈 그리고 한파에 대비를 해주셔야겠습니다. 이것은 일 점 오 킬로미터 상공의 찬 공기의 흐름입니다. 내일 낮이 되면 북서쪽에서 영하 육 도의 한기가 남하해 모레쯤 전국을 뒤덮겠고요. 바람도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. 내일 아침까지는 기온이 높겠습니다. 하지만 모레 아침 서울의 기온은 영 도, 금요일에는 영하 삼 도까지 곤두박질 치겠습니다. 내일은 대부분 비가 내릴 텐데요. 특히 십일월 하순인데 남쪽을 중심으로는 시간당 최대 삼십 밀리미터의 강한 비가 쏟아지겠습니다. 호우 예비특보가 발령된 제주 산지에는 최고 백 밀리미터 이상, 남해안에 육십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예상되는데요. 중부지방은 내일 밤부터 비가 눈으로 바뀌어 내리겠습니다. 대설특보가 내려질 가능성도 있는데요. 강원 내륙과 산지에는 최고 십오 센티미터 이상, 경기 내륙에 삼에서 십 센티미터, 서울에도 일에서 오 센티미터의 많은 눈이 내리겠습니다. 내일 낮 최고 기온은 서울이 구 도 등으로 오늘보다 오 도가량 뚝 떨어지겠고요. 한기가 지속적으로 유입되면서 충청과 전라권을 중심으로는 토요일까지도 눈이나 비가 길게 이어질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